여러분 안녕하세요. stig입니다. 오늘은 인천시청역 한신 더휴가 모집 공고일이 변경됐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미리 촬영했던 현장 영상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원래는 4월 7일, 지난 4월 7일 날 모집 공고가 났어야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허그 심사 때문에 늦어진 것 같습니다. 분양가 때문에 자재도 올랐고 인건비도 올랐기 때문에 아마 6억이 넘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아마 좀 늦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그 모집 공고가 4월 7일에서 4월 22일로 변경됐습니다. 특별 공급이 5월 2일 월요일이니까 아마 일반 1순위는 아마 5월 3일 화요일 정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당첨자 발표가 5월 12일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지금 예정으로 주안 센트럴 파라곤이 4월 22일 날 모집 공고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러면 인천시청역 한신더휴하고 주안 센트럴 파라곤이 모집 공고가 같아요. 근데 이제 청약에서 모집 공고가 같다 그래서 두 개 다를 청약할 수 없는 건 아닌데, 발표일, 당첨자 발표일이 같으면 두 개 다 청약하면 둘 다 무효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서로 조율을 하겠죠. 동양 파라곤하고 한신더휴하고 그러면 아마 당첨일이 다를 겁니다. 그러면 둘 다 청약하셔도 괜찮습니다. 일단은 모집 공고일이 인천시청역 한신더휴도 4월 22일로 연기됐고, 주안 센트럴 파라곤이 4월 22일이 모집 공고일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실 지도를 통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간석 성락아파트를 재개발하는 구역이고요. 인천 1호선, 2호선, 그리고 GTX B노선을 이용할 수 있는 한신 더 휴가 되겠습니다. 같이 분양하는 게 이번에 이 미추 1구역인데, 미추 1구역은 약 1500세대 정도 되고요. 간석 성락아파트 재개발은 채 1000세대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단지 규모로 봤을 때는 일단은 미추 1구역이 더 좋고요. 그리고 이 교통 여건을 봤을 때는 이 한신 더 휴가 더 낫습니다. 스티가 생각건대, 이제 어차피 당의 1순위가 우선하잖아요. 그러면 당의 1순위라면 어떻게 스티그는 청약을 할까 이렇게 말씀드렸을 때, 혼란스러울 것 같아요. 일단 둘 다 넣겠습니다. 당첨일이 다르다면. 그래서 먼저 발표하는 게 이제 우선이기 때문에 둘 다 넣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 가점이 낮으신 분들도 미추 1구역이라든가 간석 성락아파트 그 한신더휴를 청약을 하셔서 지금은 당첨 전략으로 가시는 게 맞습니다. 어차피 지금 그 원자재 값이 워낙 올랐기 때문에 아파트 값이 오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물가 상승률 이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그 서울이나 경기도에 비해서 아직도 인천이 저렴합니다. 더군다나 구도심에 있는 이런 신규 분양 아파트들이 송도나 청라나 이렇게 대규모 그 택지개발 지구에 비하면 아직도 싸기 때문에 저는 청약하셔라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청약을 할 때 어느 것이 우선하냐 이렇게 말씀드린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 한신더휴를 청약하는 걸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만약에 조금 더 여유를 기다리신다면 이 백운주택, 이 힐스테이트, 그 인천시청역 힐스테이트나 아니면 이쪽에 그 시티오셀 6단지를 청약하는 것을 권해드리고요. 뭐 나머지 부분들은 제가 벌써 이게 세 번째 설명이라 다 아실 줄 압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그 초등학교 구역이 간석 성락아파트 구역은 미추홀구에 있는 경원초등학교가 아니라 여기 상인천 초등학교 주변이다. 그래서 이 상인천 초등학교 주변도 재개발이 되기 때문에 아마 입주할 시점에는 여기가 이제 공사 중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등하교하는데 아무래도 조금 불편한 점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요 앞에가 이게 중앙공원입니다. 이게 은근히 큽니다. 이게 어디까지 이어지냐면 이게 터미널까지 이어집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게 시를 계획할 때 이게 물론 도로로 했고 뭐 상가를 올리면 좋았겠지만 도심의 그 녹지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중앙공원을 만든 겁니다. 이게. 그래서 이 부분이 상당히 우수합니다. 그래서 이쪽을 돌아다니는 것도 아마 꽤 운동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GTX B 역사가 들어오는데 여기는 이제 문화공간으로 꾸민다는 얘기죠. 그건 제가 그 사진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현장 영상이 이어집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설명 잘 들으셨죠? 여기가 GTX B노선, 인천 지하철 1호선과 2호선이 만나는 인천시청역이 되겠습니다.
제가 그림을 띄워드릴 텐데 여기가 바로 그 그림처럼 환승센터가 되는 겁니다. 여기 이렇게 그 공연장도 들어서고요. 여기 이제 저 아래 그 인천 예술회관까지 이어지는 중앙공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신 더 휴는 이 공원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보시는 바와 같이 숲이 어우러져 있죠. 자, 인천시청역에서 이제 한신 더 휴로 가겠습니다. 좌측으로 저기 보이는 게 이제 한신 더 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쪽에도 횡단보도가 생길 줄 압니다. 안타까운 게 84가 그 조합원들이 다 가져가서 59 타입만 있죠. 그래서 그거 좀 안타까운데, 그래도 GTX B노선을 직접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트리플 역세권 아파트이기 때문에 가족이 많지 않거나 신혼부부 또는 생애 최초 분양을 노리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한신더휴, 인천시청역 한신더휴를 청약을 해도 괜찮을 듯 싶습니다. 지금 요 앞에 있는 교회하고 뭐 이런 타이어 매장, 이런 몇몇 상가들은 존치구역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말씀드렸다시피 요 성락아파트 재개발 구역은 남동구에 속합니다. 그래서 저기 아래 그 경원초등학교가 있는데 거기는 미추홀구입니다. 그래서 학군이 요 길 건너서 이쪽으로 보면 상인천 초등학교 학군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인천 초등학교보다는 아무래도 경원초등학교가 가까운데 학군이 이렇게 짜여 있기 때문에 그 상인천 초등학교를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위치가 되겠습니다. 뭐 이거는 그 입주민들이 서로 모여서 교육청에 민원을 넣어서 경원초등학교로 좀 바꿔달라 이렇게 얘기하셔도 되고요. 근데 쉽지는 않을 듯 싶습니다. 그 아래 인천시청역 힐스테이트는 남동구임에도 불구하고 경원초등학교 학군입니다.
자, 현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이 두 번째 촬영을 나왔고요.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그 전에 영상을 참고하셔도 괜찮을 듯 싶습니다. 자, 앞에는 이제 금호 아파트가 되겠고요. 저기가 전면 이제 현대 홈타운이고요. 여기가 이제 그 성락아파트 재개발 구역이 되겠습니다. 이 도로가 넓혀집니다. 이 도로도 당연히 넓혀지고요. 예.
아니, 뭘 빨리
지금 보시기에는 이렇게 좀 낙후된 듯 보이지만 한신더휴가 입주하게 되면 지금과는 다르게 이제 바뀔 줄 압니다. 이 학원가가 중요한데 이 학원가는 저쪽 미추홀구 쪽 저 아래 간석역 쪽에 있습니다. 학원가가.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요 아파트는 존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아파트 전까지 이렇게 구역이 지정이 됐고요. 예, 저기 보시면 예, 저렇게 지금 다 허물었죠. 예. 이렇게 허물었습니다, 지금. 예, 그래서 한신더휴 아파트 제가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다만 84가 없기 때문에 5구 타입, 그거보다 하나 아래 고까지 있는데 식구수가 적거나 신혼부부들 적극 권해드립니다. 자, 스티그의 은퇴 얘기는 계속, stigtv는 계속되고요. 예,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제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